상승이냐 하락이냐, 아 도대체 모르겠다. 미국의 경기 침체가 도대체 오는 것이냐 마는 것이냐, 이랬다가 저랬다가. 연준의 금리 인상도 마찬가지. 오십 비피로 인하한댔다가 금세 이십오 비피로 줄어들었다. 이렇게 시장의 변동성이 극심해지면서 전문가들조차 그 의견이 엇갈리고 있는 상황이며 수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의심하고 관망하고 있죠. 하지만 시대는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 변화의 속도는 가속화되고 있으며 암호화폐 시장의 방향성은 시간이 흐르면서 점점 더 뚜렷해지고 명확해지고 있다는 걸 이해하셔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올해 비트코인이 일억 원을 돌파하면서 아주 시장은 난리가 났었고, 가격이 오른 뒤에야 뒤늦게 시장으로 뛰어든 단기 매수자 팔십 퍼센트가 현재 손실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시장의 투심은 올해 들어서 가장 위축되고 있다고 봐야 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장을 의심하고 공포에 벌벌 떨면서 지금이라도 팔아야 하나 아주 안절부절 하시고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기회라고 말이죠. 가격이 오르고 난 뒤에 시장에 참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시장을 관망하고 떠나갈 때야말로 그때 시장에 참여해야 하는 기회가 될 수 있다. 과거를 돌아보시면 충분히 이 말을 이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최대의 위기는 최대의 기회였죠. 결국 이 말은 코인 시장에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가격이 상승할 때 시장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하락할 때야말로 더 많은 집중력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현재 시장 상황은요, 단기적으로 충분히 하락할 수 있는 상황이며 하락 리스크에 대응해야 되는 시기가 분명합니다. 이것을 기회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있을 것이고 공포에 벌벌 떨며 시장을 관망하거나 포기하시는 분들이 계시겠죠. 이 선택에 따라서 나의 자산의 크기가 앞으로 달라질 수 있습니다. 보통 비트코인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요 파란색이죠. 과거를 보시면 이 파란색 선 아래로 가격이 떨어지고 몇 달 안에 가격을 회복하지 못한다면 하락장이 시작됐다는 걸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역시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떨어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시장을 관망하고 계시겠죠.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지금 이 보이시는 이 빨간색 부분이 하락장을 의미하는데요. 이 빨간색 부분에서 우리들이 암호화폐를 매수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도 현재 가장 큰 수익을 보고 계실 몇 안 되는 분들 중에 한 분이실 겁니다. 작년 팔월에도 비트코인이 이백 일 평균선 아래로 이렇게 떨어진 적이 있었죠. 그 이후 빠르게 가격은 회복해서 큰 폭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바로 이때가 매수 찬스였다는 걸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가격이 오를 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가격이 하락할 때야말로 더 많은 집중력과 관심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지금 상황도 마찬가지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로 떨어졌죠. 지금이 매수 기회일까요? 아니면 하락장의 시작일까요? 작년 팔월 이때처럼 지금 가격이 빠르게 회복하지 못한다면 하락장이 시작될 수도 있겠죠. 하지만 구월 금리 인하가 확실시되고 있고 십일월 미국의 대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가격을 끌어올릴 수 있는 아주 좋은 재료들이 우리들의 코앞으로 다가왔다는 것이죠. 단기적인 하락에 겁먹을 게 아니라 용기 있는 선택을 하신다면 올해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암호화폐 서비스 제공업체 매트릭 스포트의 분석에 의하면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량과 비트코인 선물 펀딩 비율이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나라 암호화폐 거래량이 많아지면 비트코인 선물 시장의 그 비율도 높아진다는 것이죠. 이만큼 우리나라 암호화폐 시장의 분위기 역시 존재감이 크다고 봐야 하는데, 우리나라 투자자 이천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약 오십 퍼센트가 기관들의 매수세가 증가하면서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퍼센트가 횡보할 것이며 나머지 이십구 퍼센트는 개인들이 매도하면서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전망하는데요. 우리나라 투자자 오십 퍼센트가 상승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는 것은 적은 수치가 아닐 것이며 투심이 최악으로 가진 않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비트코인의 상승에 대한 이유를 기관들의 매수세가 증가하고 있다고 이렇게 답변한 것은 현재 기관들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다는 것이죠. 이 말은 즉 기관들과 세력들이 지금이 기회라고 우리들에게 힌트를 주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게이트 벤처스가 공식 채널을 통해서 아부다비 블록체인 센터와 파트너십을 맺고 일억 달러 규모의 암호화폐 투자 펀드를 설립했다고 밝혔고, 갤럭시 디지털의 추정 주소로 사백 개의 비트코인이 추가적으로 입금되었다고 합니다. 어디 이것뿐이겠습니까? 전 세계 최대 규모이며 아주 깐깐하기로 유명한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비트코인에 간접 투자를 했으며, 전 세계 사 위의 우리나라 국민연금 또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주식을 사백육십억 매입했죠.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비트코인을 최대 보유 중인 그냥 비트코인 회사라고도 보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요, 규제 때문에 비트코인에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질 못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회사 주식을 매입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렇게 기관들이 지금 암호화폐를 모아가야 될 시기라고 힌트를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미국에서는 화폐의 진화, 혁신이 빠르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미국 재무부가 암호화폐 이체에 법정화폐 달러와 같은 규제를 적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 이사회와 금융범죄단속 네트워크가 은행 비밀보호협상 화폐를 재정의하고 법정화폐와 동등한 위치에서 가치를 갖거나 대체할 수 있는 역할을 암호화폐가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국경 간 결제에서 암호화폐 결제 규제를 적용하겠다는 것이죠. 이 말은 즉 암호화폐를 국가적인 화폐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겠다는 겁니다. 이 국경 간 결제 부분에서 전 세계적으로 가장 인정을 받고 관심을 받고 있는 코인이 있죠. 바로 xrp. 앞으로 엑스알피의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리플은 최근 에스이씨와의 기나긴 전쟁에서 승소하면서 미국에서 최초로 증권이 아니라는 명확성이라는 날개까지 달았습니다. 엑스알피의 가격이 이제 날아가는 것은 시작일 수 있습니다. 최근 리플 xrp 결제 채택했다, 이런 소식들이 나오기 시작하고 있죠. 귀금속 거래업체 스위스 골드가 리플 xrp 결제를 채택했다고 합니다. 이제 엑스알피로 금, 은, 뭐 백금 등 뭐 이것을 비롯한 귀금속을 구매할 수 있게 됐다는 것이죠. 이는 엑스알피가 국경 간 거래뿐만이 아니라 거래 방식의 혁신에 이르기까지 글로벌 금융에서 엑스알피의 그 영향력이 커지고 있다는 걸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대가 빠르게 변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가 기존 금융의 생태계를 집어삼키려고 하죠. 법정화폐와 암호화폐의 그 경계가 모호해지고 있고 금융기관 은행들 역시 암호화폐를 결제 수단으로서 사용하려는 그 경향들이 점점 커지고 있으며 엑스알피의 수요와 채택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최근 리플의 보고서에 따르면요, 리플은 천칠백 개가 넘는 주요 은행들 그리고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 천칠백 개가 넘는 은행들이 엑스알피를 채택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일이 발생한다면 엑스알피의 가격은 정말 어떻게 될까요? 눈치 빠른 고래들은 이미 움직이고 있습니다. 최근 삼 일간 엑스알피를 백만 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고래들이 최근 육억 육천이백사십만 개의 엑스알피를 쓸어 담았다고 합니다. 엑스알피를 백만 개 이상 가지고 있다면 이제 더 이상 그만 뭐 보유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많은 양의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더 많은 엑스알피를 모아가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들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은요, 희망과 공포 이 두 가지가 공존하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아주 갈팡질팡 하시고 계시죠. 희망을 가지고 계신 동시에 두려워하기도 해야 하며, 반대로 두려워만 할 것이 아니라 희망도 가지고 계신다면 올해는 분명히 좋은 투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충동적인 한 번의 선택으로 큰 기회를 놓치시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희 소통방에서 구독자분들께 앞으로 백 배, 아니 뭐 천 배, 만 배 그 이상의 수익도 노려볼 수가 있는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최근 비엑스텐 거래소가 동남아를 비롯한 인도네시아에서 공식 론칭 행사를 진행했으며 큰 인기를 끌고 있는데, 비엑스텐 거래소는 인도네시아의 홈쇼핑 일 위 기업 레젤에서 만들면서 인도네시아뿐만이 아니라 동남아 쪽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죠. 거래소의 경제 규모를 보면요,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뭐 필리핀, 베트남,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까지 그 범위를 엄청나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남아 쪽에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다는 걸 감안해 보았을 때 거래소의 성장은 앞으로 엄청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비엑스텐 거래소는 이미 인도네시아에서만 천만 명에 달하는 이용자를 확보했다고 하는데요. 신규 거래소가 천만 명의 사용자를 확보한 것은 이것은 엄청난 것이죠. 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의 이용자가 사천만 명입니다. 그런데 신규 거래소가 벌써 천만 명의 이용자를 보유했다는 것은요, 그 인기가 얼마나 큰지 알 수 있는 부분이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엑스텐 거래소의 코인을 공짜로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거래소마다 코인들이 있다는 건 아실 겁니다. 거래소마다 현금으로 사용할 수 있는 코인을 발행하죠. 바이낸스는 비엔비 토큰이 있고 비엑스텐 거래소도 마찬가지로 거래소 토큰을 발행하면서 이를 공짜로 airdrop 해준다는 겁니다. 거래소 이용자 수를 비교해 봤을 때 비엑스텐 거래소의 이용자 수는 천만 명이고 바이낸스는 사천만 명이죠. 바이낸스에 비해서 이용자 수가 사분의 일 수준인데 비해서 바이낸스 거래소 토큰 비엔비 토큰은 개당 칠십팔만 원인데 비엑스텐 거래소의 토큰은 아직 일 원조차 하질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용자 수로 비교해 보았을 때, 그리고 앞으로 비엑스텐 거래소의 성장 가능성으로 보았을 때 충분히 앞으로 비엑스티 이 코인이 만 원은 그냥 갈 수가 있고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비엑스티 토큰이 만 원이 된다면 만 배 이상의 수익을 볼 수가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백만 개를 따로 구입해 놓았지만 거래소에서 개인당 육십 개를 공짜로 airdrop 해준다고 합니다. 언제가 될지 정확하게 예상할 수는 없지만 공짜로 이 코인을 받아 놓으시고 보유하시기만 해도 토큰이 만 원이 넘어가게 된다면 육십만 원이 공짜로 그냥 생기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만 원 그 이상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인도네시아의 인구수가 엄청나다는 겁니다. 국가별 인구 순위를 보면요, 인도네시아가 미국 다음으로 전세계 사 위 이천팔백만 명에 달합니다. 비엑스티 거래소의 이용자 수가 천만 명인데 인도네시아의 전체 인구의 이십팔분의 일, 삼 퍼센트밖에 아직 이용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앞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더욱 커지게 될 텐데 인도네시아의 전체 인구 중 오 퍼센트만 유입되더라도 바이낸스 이용자와 거의 동등한 수준까지 치고 올라올 것으로 보고 있고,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동남아 쪽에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그 가능성은 매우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기회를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죠. 게다가 공짜인데 말이죠. 공일공 칠구공사 사구삼육 번호로요, 문자 메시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airdrop 물량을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비엑스텐 거래소에 신규 밈코인들이 오십여 개가 넘게 있는데 이 신규 밈코인 역시 airdrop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밈코인들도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정말 대박은 이 밈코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거를 보시면 도지는 십구만 퍼센트, 시바이누 칠십만 퍼센트, 페페 육천, 그 다음에 봉크 이만 오천 퍼센트 이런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사 년에는 공짜로 우리들이 airdrop 받은 밈코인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시바이누에 팔천 불을 투자해서 오십이억 불, 육조 원을 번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부자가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밈코인이죠. 이 사람은 이천이십 년 당시 여러가지 신규 밈코인들을 저렴한 가격에 사들였다고 하는데 그 중에 시바이누가 터진 것이죠. 이렇게 신규 밈코인들은요, 엄청난 대박이 터질 수도 있습니다. 코인 투자로 정말 좋은 수익을 올리기 위해선 남들보다는 조금은 빠르게 먼저 선택하셔야 합니다. 남들이 다 몰려들고 그때서야 뒤늦게 선택하신다면 절대로 부자가 될 수는 없겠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문자를 보낼 수 있는 링크를 걸어 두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하나 뜨는데 그냥 그대로 문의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추가로 강산 이렇게 보내주시면 순차적으로 airdrop 빠르게 지급해드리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의 선택으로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